체지방이 빠질 때 우리 몸은 다양한 신호들을 보낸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체지방 감소의 놀라운 신호들을 함께 알아보고 건강한 다이어트에 한 걸음 더 다가가 봅시다. 첫 번째 신호는 몸무게 변화입니다. 물론 체중계의 숫자가 줄어드는 것은 가장 직관적인 신호죠. 하지만 단순히 숫자에만 매달리는 것은 금물. 근육량 증가와 체지방 감소가 함께 일어나는 경우 체중 변화가 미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눈바디, 즉 거울을 통해 몸의 변화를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옷핏이 달라지거나 몸의 굴곡이 선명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다면 체지방이 감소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두 번째 신호는 식욕 변화입니다. 체지방이 감소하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식욕 조절 능력을 회복합니다. 가짜 배고픔은 줄어들고 진짜 배고픔을 느끼는 빈도가 늘어나죠. 불필요한 간식 섭취가 줄고 건강한 식단을 통해 필요한 영양소를 섭취하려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또한 음식의 맛에 대한 감각이 더욱 예민해져 건강한 음식의 풍미를 즐기게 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에너지 레벨 변화입니다. 체지방은 우리 몸의 에너지 저장고 역할을 합니다. 체지방이 감소하면 몸속에 저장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게 되면서 활력이 넘치고 피로감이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하는 것이 더 즐거워지고 일상생활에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호는 수면의 질 변화입니다. 체지방이 과다하면 수면 무호흡증과 같은 수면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체지방이 감소하면 코골이가 줄어들고 숙면을 취하게 되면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상쾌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배변 활동 변화입니다. 체지방 감소와 함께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면 장 건강이 개선됩니다. 변비가 해소되고 배변 활동이 규칙적으로 변화하면서 몸속 노폐물이 원활하게 배출됩니다. 이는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더욱 건강한 몸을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정신 건강 변화도 중요한 신호입니다. 체지방 감소는 신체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심리 변화를 가져다줍니다. 자신감 상승, 스트레스 감소, 우울감 완화 등 정신 건강이 전반적으로 개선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체지방이 빠질 때는 다양한 신호들이 나타납니다. 몸의 변화에 귀 기울이고 건강한 식단과 꾸준한 운동을 병행한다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신호들을 잘 기억하고 건강한 다이어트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다이어트연구소온.